사랑하는 시드넷, 혹시 어릴 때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잠이 안 올 때는 양을 세면 잠이 올 거야. 한 번쯤 잠이 안 올 때 양을 세어본 적 있으실 텐데요. 왜 양을 셀까 하고 알아보니 잠을 뜻하는 영어 슬립과 양을 뜻하는 영어 sheep의 발음이 비슷해서라고 합니다. 또 하나의 이유가 있는데요. 농경사회에서 양 목자들은 양떼가 늑대 같은 맹수에게 사냥당하지 않을까 하고 늘 걱정을 달고 살았다고 해요. 그 걱정은 잠자리에 누운 밤에 가장 심했는데 왜냐하면 그 양들이 목장에 있는 것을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목장 안에 양들이 있는 것을 상상하며 숫자를 세어보는 것으로 마음을 안정하고 잠을 편히 잘 수 있었다고 해요. 이렇듯 잠이 안 와 뜬 눈으로 밤새 양을 세어본 분들께 잘 잘 수 있는 법을 나누려고 합니다. 오늘 본문은 양과 목자의 이야기입니다. 나 주 하나님이 말한다. 내가 그 목자들을 대적하여 그들에게 맡겼던 내 양떼를 되찾아오고 다시는 그들이 내 양을 치지 못하게 하겠다. 그러면 그 목자들이 다시는 양떼를 잡아서 자기들의 배나 채우는 일을 못할 것이다. 내가 이렇게 그들의 입에서 내 양떼를 구출해내면 내 양떼가 다시는 그들에게 잡아먹히지 않을 것이다. 기름진 초원에서 내가 그들을 먹이고 이스라엘의 높은 산 위에 그들의 목장을 만들어주겠다. 그들이 거기 좋은 목장에서 누우며 이스라엘의 산 위에서 좋은 풀을 뜯어먹을 것이다. 양을 제대로 돌보는 목자가 없어 양들이 약탈을 당하고 들짐승에게 공격을 당합니다. 스스로 위험에서 피할 수 없어 잘 먹지도 쉬지도 못하는 양들을 불쌍히 여기신 진짜 목자신 하나님. 하나님이 그 양들을 찾고 구원해 그들을 안전한 곳, 이스라엘 산 위에 좋은 목장으로 인도해 직접 먹이고 쉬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. 보통 성경에서는 목자는 하나님으로, 사람은 양으로 비유합니다. 사람과 양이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데요. 몇 가지 특징을 말씀드릴게요. 양은 스스로 위험을 피할 능력이 없습니다. 눈이 어두워 한치 앞을 보지 못해 안전한 곳을 찾지 못하고 먹을 것도 찾지 못합니다. 또 고집이 세고 제멋대로이기도 합니다. 혹시 사람이 양보다 낫지, 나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걸? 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이 생각도 사실 양과 아주 비슷하다는 증거입니다. 스스로 먹고 자고 안전한 곳으로 갈 수 있다고 생각하며 제멋대로 가지만 한치 앞을 몰라 위험에 처하고 맙니다. 그래서 양인 우리에게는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쉬게 해줄 목자가 필요합니다. 그렇다면 눈이 어두운 우리가 어떻게 목자를 따라갈 수 있을까요?
앞서 양의 부족한 특징만을 나열했는데 사실 양이 잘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목자의 소리를 알아듣는 것인데요. 요한복음 십 장 삼에서 오 절입니다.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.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. 이 말씀처럼 양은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고 자기 이름을 부르는 목자의 음성을 기가 막히게 알아듣고 따라갑니다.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입니다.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. 하나님은 선한 목자셔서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고 우리를 지키십니다. 억지로 우리에게 들어오시고 인도하시지 않습니다. 우리의 마음을 열고 들으려고 할 때 인도하십니다. 하나님이 나의 선한 목자이시며 가장 안전한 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사랑하는 시드넷, 혹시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하루를 시작하셨나요? 그렇다면 오늘 밤에는 양 한 마리, 양 두 마리, 이건 어떡하지? 저건 어떡하지? 하는 염려의 소리를 끄고 우리 이름을 아시고 부르는 선한 목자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. 사랑하는 림씨드야, 사랑하는 규정아, 지윤아, 효정아, 내 목소리 들리지? 사랑하는 슬기야, 주은아, 민혜야, 여기야, 이쪽으로 와서 쉬렴. 이렇게 우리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르시는 선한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하신 약속을 기억하며 오늘 밤은 그 품에 안겨 푹 쉬시기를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